오늘은 9월 1일 화요일입니다. 지금 시간은 오후 4시고요. 장은 끝났습니다. 주식은 딴 거 없습니다. 그냥 제같이 찾아가는 겁니다. 저평가된 놈들 찾아서 외롭고 힘든 길 인내하다 보면 웃는 날이 또 옵니다. 오늘은 저기 HDC 현산 주주님들에게 외롭고 힘든 길 지치지 않고 여기까지 오신 거 박수 한번 쳐드리고 시작합니다. 오늘 좀 재밌으셨나요? 참 재밌었죠? 뭐 휠라홀딩스도 무지막지 재밌었습니다. 예. 오늘 장은 한 1% 올랐네요. 우리 외국인 형님들은 이제 한국 떠나시려고 그러시나 2천억 팔으셨고, 돈 없는 기관놈들은 또 한 563억 팔고, 우리 주포 개미들이 미친 듯이 주워 담습니다. 이거 좀 싸늘하기도 합니다. 싸늘하기도 합니다. 예. 휠라홀딩스 빨리 갈게요. 예. 휠라홀딩스 한번 볼까요? 37,400원 고가. 예. 어제는 미친 듯이 떨어지더니 오늘은 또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. 주식이라는 게 뭐 아무도 모릅니다. 34,500원. 또 3,000원 차이죠. 또 고가랑 저가랑 또 한 3,000원 차이입니다. 3만원짜리가 맨날 10%씩 지랄을 합니다. 예. 37,000원. 뭐 고가 근처에 마감을 했죠. 뭐 7% 8%막 오르다가 어제 내린 거 다시 다 쳐 올렸습니다. 야, 참. <laughs> 아, 참. 참 궁금해집니다. 이 주식이 또 외국인 형님들이 <laughs> 오늘 11만 주 사셨어요. 예, 장난질인가요? 기관놈들은 지금 뭣도 모르고 이제 또 며칠째 사고 있습니다. 예, 돈 없는 기관놈들은 또 외국인 형님들 따라서 또 한 4일 연속 사들였죠. 기관도 한 33,780주 사들였고요. 쌍매수입니다. 오늘도 이제 개미들만 팔았습니다. 이게 과연 4만원으로 갈지 3,000원 남았습니다. 7,000원이 하락하여 다시 3만원으로 올지 매우 궁금합니다. 예. 아, 재밌습니다. 현대산업개발. 야, 이거 뭐, 이야, 소리밖에 안 나옵니다. 거래량이 뭐 한 50만 주 하던 게 400만 주를 거래, 오늘 뭐, 야, 정말 놀랍습니다. 23,000원 벽을 이게 될 수 있을까 했는데 뭐 23,000원 벽이 아니라 26,000원. 오늘 뭐 상한가 갈 뻔했습니다. 29,900원이 상한가였는데 3만원 갈 뻔했습니다, 오늘. 예, 뭐 무지막지했죠. 11.9%가 올랐습니다. 오늘 돈 없는 기관들이 돈 졸라 아껴갖고 오늘 33만 주를 샀습니다. 어제는 21만 주를 샀고요. 한 55만 주 샀죠. 외국인은 어제 24만 주, 오늘은 한 11만 주, 한 35만 주. 쌍매수입니다. 이거 뭐 있는가 봅니다. 예? 야, 조금씩만, 조금씩만 파시는 거예요. 또 모르니까. 예? 100주 갖고 있으면 한 7, 8주, 10주. 아니, 내일, 오늘 한 10% 팔았으면 내일 또 한 10% 팔고, 예? 4만원까지 10%씩 팔고 가시면 됩니다. 예, 이거 분위기 심상치 않죠? 이거 분위기 심상치 않습니다. 내일 또 어찌됐건 우리 현산 주주님들 축하드립니다. 좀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. 예? 댓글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궁금하신 거나 뭐 이런 종목 이제 9월 달이 돼서 종목 하나를 더 추가하려고 하는데요. 우리 구독자님들이 만약 괜찮은 종목들을 댓글에 달아주시면 여기에 하나 추가해서 매일 한 번씩 이렇게 훑어보고 가겠습니다. 뭐 시간 얼마 안 걸리니까요. 저는 졸라 무식해서 뭐 차트 같은 거 잘 모르니까요. 혹시라도 여기다가 하나 띄워놓으시고 매일같이 너가 좀 외국인 동향이나 기관 동향 좀 특이사항을 말해줬으면 좋겠어. 이런 게 있으시면 댓글로 한번 남겨줘 보세요. 예, SK텔레콤. 아, 안 좋죠. SK텔레콤 참 안 좋습니다. 이 24만원대 벽이 기관놈들 오늘 또 17만 주 던졌습니다. 계속 던져요. 외국인 형님들이 꼬랑지 내렸습니다. 오늘은 저희 6만 주 매수했어요. 오늘 한 40만 주, 어저께처럼 한 40만 주 매수했으면 이 52주 최고가를 25만 1,500원을 뚫어내고 26만 원을 향해 갈 텐데, 이거 뭐 외국인 형님들 꼬랑지 내렸습니다. 이 그지 이 기관들이 계속 던지니 아 무섭죠. 뭐 매일같이 뭐 17만 주 아니면 26만 주 막 이렇게 집어 던지니 싼 주식도 아니고 20만 원짜리를 외국인 형님이 오늘은 깨갱했습니다. 예. 오늘은 기관 승입니다. 예. 주가는 곤두박질 쳤고요. 또 이거 내일도 만약 기관인한테 외국인이 밀린다. 23만 원대 보러 가겠죠. KB금융도 오늘 올랐습니다. 배당주죠. 주가가 오르니까 어제 6%에서 5.9%로 0.1% 배당 수익률은 조금 떨어졌네요. 그래서 주가가 올라야죠. 4만원 가야죠. 이거 맨날 이거 몇 조 원씩 벌어들이는데, 야, 주가가 이게 뭡니까? 예, 제자리 찾아가는 과정입니다. KTNG. 아, 오늘 흡연가 형님들 돈 좀 어디서 나셨나요? 오늘 KTNG. 이야, 오늘 이게 웬일입니까? 1.32% 올랐습니다. 뭐 많이 오를 때는 2%도 넘었는데 힘에 붙였나 봅니다. 우리 기관 또 돈 없는 기관들이 또 이거 그 담배 피는 기관놈들이 이거 좀 사들이는 모양입니다. 예. 흡연가, 우리 흡연가 형님들 이거 부지런히 사십시오. 이 배당 4개월 남았습니다. 괜찮습니다. 예? 좋죠.
아, 야, 이건 다크호스입니다. 배당 주고요. 이건 정말 <laughs> 이거. 롯데쇼핑. 아, 롯데쇼핑 이게 웬일입니까? 어? 정강 후약으로 가야 되는데. 우와, 이거 뒤통수 맞았죠, 오늘. 에? 오늘 뒤통수 제대로 맞았습니다. 또 오늘 쌍매수했네요. 우리 외인 형님들 또한 17,000주 사고, 또 돈 없는 기관놈들 또한 6,000주 사고. 이거 또 쌍매수 들어와서 한 7만원 좀 깨졌으면 좋겠는데, 야, 이거 사기 힘들죠. 방법은 있어요. 내가 이거 한 6만원대에 주워 담고 싶은데 안 오잖아요. 저러다 이제 10만원 가버리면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꼴 아닙니까? 하루에 한 주씩 사는 겁니다. 한 달에 한 20주 사는 겁니다. 그래봐야 뭐 한 150만원 되지 않아요. 한 달에. 하루에 한 주씩, 응? 저점에 잘 보고 있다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75,800원, 요때 한 주, 응? 또 내일 한 주, 응? 모레 한 주. 그러다 76,000원으로 가버리면 왕창 한번 들어가지고 이때냐 하면서 왕창 한번 들어가지고 10만원 간다. 응? 그러면 뭐 반찬값 벌고 팔면 되죠. 아니면 배당 받든지. 이거 배당주예요. 주가가 계속 내려버리니까 5%입니다. 작년에는 배당이 적자라서 한 5천 몇백 원 주다가 3천 몇백 원으로 줄었는데도 지금 5%예요. 주가는 더 폭락하니까. 이거 없으신가요? 여기 한 40만 원대 가지고 계신 분 없으신가요? 한 주만이라도. 요 계좌 까면 제가 20만 원짜리 화장품 하나 택배로 보내드립니다. 예? 여기 500층에 <laughs> 있으신 분 없으신가요? 한 40만 원, 40만 원대. 오늘 장은 뭐 요랬고요. 이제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. 내일은 또 현산 어떻게 될까요? 휠라 이거 어떻게 될까요? 배당은 4개월 남았습니다. 지금 시간은 4시 11분이고요. 좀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. 저에게 힘이 됩니다. 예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. 인생의 힐러, 돈 먹는 개미였습니다.